안녕하세요. 그러려고 그랬어. 돌아가려고 너의 차가움엔 그래 다 이유 있었던 거야. 나를 만지는 너의 손길 없어져 이제야 깨닫게 되었어. 네 맘 떠나간 것을. 설마 하는 그런 미련 때문에 그래도 나는 나를 위로해. 난 이제 이러는 내가 더 가여워. 이제라도 널 지울 거야. 기억의 모두를 이제 다시 사랑 안해 말하는 난 너와 같은 사람 다시 만날 수가 없어서 사랑할 수 없어서 바보처럼 사랑 안해 말하는 넌 사랑한다. 나를 잊길 바래. 나를 지워줘. 바보처럼 몰랐어. 너의 두 사랑 아직 기억하려던 그건 그래 다 욕심이야. 다짐했건만 매일 아침 눈을 떠 지나간 너에게 기도해. 나를 잊지 말라고. 제발 지금 내가 바라는 건 내 얘기 너무 쉽게 하지 마. 사랑이 나를 모른다고 말해줘. 시간 지나 알게 될 거야. 내 사랑의 가치를 이제 다시 사랑 안해 말하는 난 너와 같은 사람 다시 만날 수가 없어서 사랑할 수 없어서 바보처럼 사랑하네 말하는 건 사랑한다 나를 잊길 바래 나를 지워줘. 내가 없는 내가 아닌 그 자리에 사랑 채우지 마. 혹시 만날 수가 있다면 사랑할 수 있다면 아프잖아. 사랑한다 지켜보면 사랑한다 그 말 한마디를 하지 못해서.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공이사 천안 K컬처 박람회에 초대받은 가수 백지영이라고 합니다. 네, 어, 여기 슬로건이 우리들 사는 이 땅 위에서 꽃을 피우자, 함께 피우자라고 지금 이 앞에 모니터에 쓰여져 있는데요. 참 이 슬로건을 보면서 여러분들 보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오늘은 저의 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첫 곡으로 들려드린 노래는요. 아, 제가 아, 이거 참 이 연도를 얘기하고 싶지 않았는데 자꾸 연도가 튀어나오는데 아무튼 그 이천육 년도에 제가 발표한 노래 사랑하네라는 노래 들려드렸는데요. 근데 제가 이렇게 딱 뵈니까 모르시는 분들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네, 연배들이 다 그렇게 보이시는데 그래서 마이크를 어, 아실만한 부분에서 넘길까 말, 말까 망설이다가 그래도 이 한 곡 정도는 좀 온전히 들려, 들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다 불렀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곡하고 세 번째 곡은 여러분들이 피해가실 수 없어요. 같이 불러주셔야 되는데 특히 이번에 제가 부를 곡이 어, 엄청납니다. 이게 원래 둘이 부르는 노래인데 제가 혼자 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혼, 아, 예, 그렇죠. 아, 너무 아쉽, 아쉽죠? 네, 저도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분이 정말 너무 그 이후로 잘 나가게 되셔가지고, 네. <laughs> 그래도 그분의, 어, 그분의 앞, 앞날을 더 응원하면서 여러분들을 의지해서 제가 부르려고 하거든요. 그 노래는 내게 캔디라는 노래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아, 어, 어떻게 부르는 노래였지? 막 이렇게 당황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지만 노래 나오면 다 알더라고요, 그냥. 네, 스며들어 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라랄라 하시면 되고요. 사랑해, I love you, 我爱你. 네 번째가 조금 어렵죠? Te quiero. 이렇게 하십니다. 하시면 됩니다. 라랄라, 사랑해, I love you, 我爱你, te quiero. 아, 연습해야겠는데. 요 정도 하면은 다 이렇게 막 라랄라 막 이렇게 하고 I love you 막 이렇게 하시거든요. 한번 연습을 하고 갈까요, 그럼? 아, 아, 저 모범적인 시민분들이시네요. 네, 연습하겠습니다. 연습 좋은 거죠, 네. 그럼 제가 선창을 할 테니까 따라서 저와 같이 불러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시작할게요. 라랄라 라랄라라라라라라 라랄라 한 번 더요. 라랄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사랑해 I love you 我爱你te quiero.
I love you. 오케니 Te quiero.
완벽합니다. 네, 어마어마한 음감을 가지고 계시는군요. 네 개 캔디 들려드리겠습니다. 신나게 놀아봐요.
Te quiero.
달콤하게 적신 딸기 같은 너의 입술로
달콤하게 적신 딸기 같은 너의 입술로
말해 부드럽게 말해 빨리 나의 귓가로
말해 부드럽게 말해 빨리 나의 귓가로 사랑해 I love you.
사랑해 I love you 어떤 말을 원해도 다 네 귓가에 해줄게.
Oh I need te quiero.
I need Te quiero.
내 귀에 캔디 꿀처럼 달콤했니 목소리로 부드럽게 날 녹여줘. 내 귀에 캔디 꿀처럼 달콤했니 목소리로 부드럽게 날 녹여줘. 내 귀에 캔디 내, 내 귀에 캔디 내 귀에 캔디 내 귀에 캔디 내 귀에 캔디 꿀처럼 달콤했니 목소리로 부드럽게 날 녹여줘. 내 귀에 캔디 꿀처럼 달콤했니 목소리로 부드럽게 날 녹여줘. 내 귀에 캔디 꿀처럼 달콤했니 목소리로 부드럽게 날 녹여줘. 내 귀에 캔디 꿀처럼 달콤했니 목소리로 부드럽게 날 녹여줘.
감사합니다. 제가 막 여러분 라라라요 이러니까 갑자기 목소리가 막 나오죠?
네.
아, 너무 점점 점점 커져가는 목소리에 제가 힘을 많이 받았습니다. 너무 즐겁고 아주 시원한 시간이었고요. 어, 잠깐만요. 아이고야. 무대가 생각보다 너무 넓어가지고 끝에서 끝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네. 아, 힘드네요. 네. 자, 이공이사 천안 K컬처 박람회가 있다면 이공이오 K컬처 박람회도 있겠죠? 네. 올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아니다. 많이 남았다. <laughs> 많이 남았다면 많이 남았는데요. 어쨌든 올해 초에 계획하신 소망 모두 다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어 뭐 섭외해주면 이공이오 K컬처 박람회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놓고 있는데요.